아니 그러니까 그게 넓고 좋다고. 그리고 어, 어. 거기 넓어.
확실히 알아서 야?
거기는 성문 방조제 거의 끄트머리야.
식사하세요.
네, 간단히 아침을 먹고 새조개를 잡으러 출조합니다.
또 저 새조개 다 팔네.
조만간에 새조개,
씨가 마릅니다.
새조개도 씨가 말라게 생겼습니다.
새조개를 잡는 거 여기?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제 출동 준비합니다. 이건 우럭조개 잡았고, 요거는 가슴장화, 비상물, 그 다음에 형님 장비 삽, 요거는 새조개 잡는 집게입니다. 네.
고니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와, 해질. 야, 역시 교통수단은 최고입니다. 아주. 벌써 저 물속에 들어가는 사람은 새조개를 잡고 있네요. 여기 이제 진입해야겠습니다.
한국, 아, 흙탕물 져서 안 보여. 네. 여기도 뭐가 하나 있는, 있었는데, 뭔지 몰라. 여기. 고기. 뭐가 있었어.
여기 지금 텐트가 들어가는 거야. 여보야, 여기 물까지 빠지는데 왔는데 여기 껍, 여기 하면 새조개가 보입니다. 근데 이게 껍질인지 진짜 알맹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여기 에이, 보이는데요.
요거요, 요거요, 요거, 요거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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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이면 꽝이고, 자, 그렇습니다.
꽝이고.
어,
안 잡혀?
꽝.
에이,
이.
여기요. 여기 정원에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수산물 안 생기, 수산물 안 생기게.
근데 이쪽으로 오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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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자, 여기, 여기. 자, 여기 보세요, 여기요.
아, 꺼내.
자, 잡았습니다. 이게 보여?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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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어, 잠깐, 안 돼, 안 돼. 너무 가만히. 와!
아, 조용히 해.
Good. 예. 야. 아, 이제 알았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 새조개인데요. 이게 지금 안에 알맹이가 있어요. 들어봐도 무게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박혀 있더라고. 저도 정서방도 처음 새조개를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획득입니다. 하나.
껍질을 너무 세게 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깨진 게 아니라 빠졌어. 이거 봤어요?
응?
봐봐, 봐봐. 야, 그 하나 성공. 아까 아까 지가 뺐네. 대단하다.
아, 다 뺐어. 역시 선수는 선수야.
나온다.
손으로는 잡혀도 얼른 안 빠져나와.
아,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얼른 안.
시다.
열심히들 하세요, 부지런히. 물 들어옵니다, 저 뒤에. 이번에는 물 쭉 들어오게 생겼어.
맞아.
어, 시간이 없어, 빨리.
아니야, 아니야, 잡으면
어, 아니, 대, 자기 대나무 꽂아놔.
아, 봐봐, 이게, 봐봐, 이거. 이거 봐. 엄청 큰 것 같은데, 이거? 어우. 이야, 이거 봐. 와. 예.
허.
어. 얼마나 커? 예. 많이 크더라. 내, 내, 내 거 놔야겠다, 이거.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과연, 형님하고 처형하고.
물 들어오기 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여기, 여기 하나 있는데.
자, 아, 찍으면서도 보는 기자기.
아, 성공. 어.
자, 찍으면서도 보는 기자기.
성공하셨어요.
형님 하나 잡고요. 감사합니다.
언니, 울.
아씨, 머리에 다.
<laughs>
과연, 얼마나 큰 거 잡으셨어요?
대박!
우와, 이거 봐.
대박, 대박.
우와, 큰거 같은데?
저러니까 안 나오지.
아, 와, 그냥, 야, 다시 한번 보여줘요, 형님.
우.
다시 한번, 와.
커, 커, 커. 엄청 커.
우럭조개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수량이 좀 많아가지고 가져가기 무거우니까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오, 촉수하고 날개살하고요 불려가지고 이 내장은 그냥 버립니다. 이 내장은 여기 내장은 이렇게 비둘기 먹으라고 버리는데요.
갈매기.
예.
갈매기가 먹습니다.
아, 갈매기 맞아요. 네, 요 내장은 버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지금 저쪽에서 아, 우럭조개 잡는 사람하고 안에서 새조개 잡는 사람 거의 나와 있네요. 제가 한, 한 삼십 분 정도 잡아봤는데요. 딱 두 마리 잡고 없더라고요. 지금 새조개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잡기가 힘듭니다, 지금. 네. 이 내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일로와, 먹어. 옳지. 아, 잘 먹네, 아주.